두는 것도 좋은 팁이겠죠. 꿀팁! 안녕하세요. 사주앤풍수 풍수앤사주 이성규입니다. 요즘 경기도 좋지 않고 참 많이 힘들죠. 코로나 시대. 많은 분들이 삶의 질을 높이고 삶의 여유를 찾아보고자 하여 풍수 인테리어 같은 분야에 많은 관심을 두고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 풍수앤사주, 사주앤풍수를 통해서 풍수 인테리어와 양택 풍수에 관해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살펴볼 주제는 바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안방과 침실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보시고, 안방은 집안의 중심이므로 풍수의 영향력이 가장 큰 장소이기도 하죠. 생기가 가장 많이 모이는 곳, 생기가 왕성해야 할 곳, 가권자가 있는 곳. 사람은 수면을 통해 새로운 기운을 축적을 하는데, 이때 좋은 기를 흡수하냐, 나쁜 기운을 흡수하냐, 그 기운에 따라 집안이 좋고 나쁘고 건강하냐, 흥하냐, 망하냐, 그것을 좌우하게 됩니다. 바로 그것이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안방의 위치이며 가구 배치, 인테리어 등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자, 우선 가장 좋은 안방의 위치를 살펴보자면 이와 같이 현관문과 같은 방위에 있으면 가장 길합니다. 길하다는 건 좋다는 얘기입니다. 이와 같은 배치를 보면 집이 남향이라는 가정하에 1번 방은 귀문방으로 귀신이 출입하는 방으로 좋지 않습니다. 귀문방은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귀문은 집이 귀신이 들어가는 다가 나오는 방을 귀문이라고 합니다. 즉 1번 방은 귀문방, 감방이라고 그러죠. 감방이 우선 귀신이 들어가는 방. 3번 방과 같은 이 방 또한 귀문방인데 1번과 3번은 다른 점은 3번은 같은 귀문방인데 귀신이 들어왔다가 머무는 자리, 이 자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다가 가위를 눌리거나 자다가 소리를 지를 수 있는 방으로서 더 좋지 않습니다.
방으로는 8개로 곰방이라고 그러죠. 현재 배치도에서는 2번 방이 가장 좋은 위치이며 그렇다고 모든 집이 같은 것이 아니며 향, 보이는 방향과 풍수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인이 설계한 아파트가 아니면은 자신에 맞는 본명궁과 아파트를 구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동사택, 서사택 그 이론에 따라 지은 아파트도 드물죠. 하지만 여기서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안방의 위치가 좋지 않다고, 안방 내 가구가 좋지 않다고 뭐든지 얼마든지 그 향을 좋게 하여서 좋은 기운을 받게 할 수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풍수 인테리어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잠자리인 침대 위치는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침대는 어느 위치에 놓아야 할까요? 침대의 머리 부분이 방문과 일직선이 되면 충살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방문과 일직선은 절대로 안 좋겠죠. 방문을 열었을 때 밖에 차갑고 거친 기가 침대를 똑바로 들이치면 흉하게 되므로 침대와 문은 대각선상으로 보이는 게 놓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 더, 침대를 벽에 바짝 붙여놓게 되면 수면 중인 사람에게 극히 해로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벽에서 최소한 5에서 10cm, 20에서 30cm 정도 떨어져 있어야 좋겠습니다. 5cm 정도 가장 적정하겠죠. 너무 많이 떨어져도 좋지는 않겠죠. 자, 그렇다면 잠잘 때 머리는 어느 쪽에 향해야 좋을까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보시게 되면 잠잘 때는 머리를 어디로 향하게 할 것인가는 그 방위에 따라서 기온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동쪽, 동남쪽, 남쪽 이쪽은 생기가 많이 돌아서 건강과 그리고 나에게 인기, 재물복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가장 무난한 방이죠. 그러나 방 안 구조와 집 사택에 따라서 그 기운이 변하고 본인의 본명궁 순수 가지고 있는 그 기운입니다. 에 따라 필요한 기운이 있으므로 어느 방향이 좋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향간에는 사람들 대체적으로 머리를 북쪽으로 하면 안 좋다는 말이 많이 있죠. 그런 말이 나온 이유는 죽은 사람, 혹 망자가 망자를 눕힐 때 머리를 북쪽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 근거가 없는 것입니다. 예전 석가, 불교 설화 내용에 의하면 석가모니가 입적하실 때 머리는 북쪽을, 얼굴은 서쪽을 향했다고 합니다. 이후부터 불교 문화권에서는, 우리가 불교 문화권이죠. 문화권에서는 자신의 머리를, 얼굴은 서쪽, 서방 정토에 향하도록 하고 머리는 북쪽, 즉 동방 산천을 향해 눕혔다고 하죠. 그런 이유로 북쪽에 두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크게 염려할 일은 아닌 것입니다. 되려 사람에 따라 북쪽에 머리를 두고 자야 더 좋은 기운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북쪽으로. 그렇다면 침실 인테리어는 어떻게 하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람이 잠이 들면은 아주 무방비 상태가 되죠. 어디서 때려도 모르죠. 좋은 기든 나쁜 기든 그대로 온몸에 흡수하게 되는데, 이 때문에 침실의 환경이 좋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단적인 예로 물침대. 물침대는 절대로 금물입니다. 사람이 무방비한 상태에서 강한 수기를 받으면 건강에 치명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잠을 잘 때 조명은 너무 어둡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은 원래 어두워야 됩니다. 어두워야 하는 것이 맞지. 어두워야 재물이 쌓이기 때문에. 그러나 너무 어둡게 되면은 음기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강한 음기가 되면은 방 안에 기가 활기를 잃게 됩니다. 너무 응축이 되다 보니까. 어둠 속에 희미하지만 아늑한 분위기를 유도하는 갓 달린 스탠드, 머리받이 수면 등 강한 음기를 막을 수 있는 것이 빛이 희미하게 새어나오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어두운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암막 커튼을 편다든지 그런 거는 권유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리고 침실에 두면은 좋지 않은 물건이 있는데 꽃병, 어항 정도가 그렇습니다. 수면 중에 불필요한 산소 공급을 방해하기 때문이죠. 안방의 거울은 침대의 모습이 비추도록 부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말은 뭐냐? 안방의 거울 방향, 거울이 반사하는 기가 무방비 상태로 자고 있는 사람에게 거울의 기를 치기 때문에 이 사람은 기의 흐름을 환란으로 해서 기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서 자는 상태에서 무방비 상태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방 안에 있는 가구 모서리, 가구의 모서리가 침대 쪽으로 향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모든 모서리는 강한 충사를 하는 것으로 수면 중에 사람의 기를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서리는 절대로 금물인 것입니다. 침대 말고 어느 곳에서도. 또한 방은 벽지의 색은 연한 베이지나 아이보리가 좋고 방바닥은 토의 기운이 강한 황토색이 알맞다고 하겠죠. 또 나 자신의 사주나 본명궁 오행을 도와주는 색깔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필요한 오행을 용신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비전문가라면 쉽게 찾기 힘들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담을 해서 자신의 용신을 미리 알아두는 것도 좋은 팁이겠죠.
꿀팁!